시편 34편 말씀입니다. 표제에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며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하를 읽어보면 사무엘하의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피하다 피하다가 나중에는 블레셋으로 망명을 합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가디스 왕인 아비멜렉 앞에까지 이르렀는데, 그렇게 아비멜렉은 그냥 왕이라는 소리고, 가디스 왕 앞에 가서 이제 옆에 있는 참모들이 저 사람이 골리앗을 죽이고 이 블레셋의 좀 위험한 사람이다, 이제 이렇게 해서 가만두면 안 된다 할 때 순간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 하나님 주신 지혜로 이제 다윗이 거기서 일단은 위기를 모면하고 미친 척을 해서 침을 질질 흘리고 다리를 질질 끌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위기를 모면했죠. 그래서 죽지 않고 살아나게 된 그때 그 순간을 지금 다윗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감사에 이렇게 시를 지은 것이죠. 그래서 그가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이제 노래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은 광대하시다 쭉 찬양하면서 그 이유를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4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예, 그때 그 상황들 또 7절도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네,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을 건져주시고 하셨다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두려움, 위기에서 건짐받고 하나님의 그런 좋으심, 선하심을 맛보는 그런 길이 무엇인지를 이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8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권면하는데, 그 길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그 선하심을 맛보게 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9절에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11절도 계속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하고 이제 경외하는 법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데, 첫째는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3절, 14절 읽어보겠습니다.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사람들과의 화평한 관계를 유지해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과의 화평한 관계의 핵심은 혀에 있습니다. 입에 있습니다. 입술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를 깨뜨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것, 이게 참 주의해야 됩니다. 내가 말하는 한마디가 누군가의 심장에 또 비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혀를 조심하고 내가 이 말을 할 때 상대방이 어떤 마음이 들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말을 조심해서 항상 좋은 관계, 화평을 유지해야 된다는 것이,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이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11절에 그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 하면서 그렇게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고 11절에 묻고 지금 13절, 14절에서 그렇게 다윗이 촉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말 조심하고 다른 사람과 선한 좋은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늘 맛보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길은 잘못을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잘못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잘못했음을 아뢰고 통회할 수 있는 그런 심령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18절에 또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마음이 상한 자, 충심으로 통회한다는 것은 잘못을 뉘우칠 줄 안다는 것입니다. 잘못을 해도 계속 그 잘못을 버리지 않고 그냥 계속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맛보고 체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렇게 마음의 중심으로 통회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통회하는 심령을 가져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고 다윗처럼 자기 자신처럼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하는 것이죠. 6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시는도다. 결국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사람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선하심, 이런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은 자신이 죽음의 고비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본 후에 백성들에게 그 방법을 지금 알려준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들에게도 오늘날 동일하게 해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야, 내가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의 그 선하심, 좋으심, 인자하심, 이런 축복을 받으면서 사는 길이 뭔지를 우리가 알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누군가의 만남 속에서 우리의 입술, 혀를 우리가 좀 제어하고 좋은 말, 격려하는 말, 사랑하는 말, 힘이 되는 말, 이런 말을 이렇게 해주고 좋은 관계를 맺고, 그리고 또 우리가 혹시 실수하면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도움을 요청하고 가까이 하고 그렇게 살아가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